대한민국 넘버원 주식정보 청개구리투자클럽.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개구리투자클럽 전문가 권현철입니다. 예, 제가 오늘 소개드릴 종목 유니셈이라는 종목입니다. 유니셈. 일단 그 코드 번호는 032600이고요. 기업 개요부터 보시면은 96년에 설립이 됐고 99년에 벤처기업 그 인증 받으면서 이제 그 12월에 그 코스닥 등록이 됐습니다. 2013년에 사업 다각화를 위해 설립한 한국 스마트 아이디는 유니셈 IoT 사업부와 사물인터넷이겠죠. 통합 운영을 위한 복합병 절차를 2020년 12월에 마무리했고, 반도체 장비 영역에서 이제 전문 기술 개발, 그 다음에 혁신화된 생산 시스템 구축, 차별화된 기술력을 바탕으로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다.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재무구조 보시면 일단 유보율이 한 900% 정도 되고요. 부채비율이 30% 정도 되고 꾸준히 두 자릿수 이상 영업이익률 이런 나오고 있는 기업입니다. 3년 정도 계속 영업이익률이 두 자릿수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 다음에 뭐 ROE 같은 경우도 두 자릿수가 나오고 뭐 순익도 거의 그 정도가 나오고 있는 회사입니다. 굉장히 그 재무구조나 실적면에서 꾸준한 회사고요. 최근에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아무래도 1분기 실적이 이제 그 좋아지면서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최근에 보시면은 산업부에서 월드 클래스 사업 부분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정부 지원을 얻고서 성장이 이제 가속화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정부 쪽에서 이제 중견기업 또는 수출 혁신 역량을 갖고 있는 기업을 선발해서 이제 연구 개발이나 유관기업과 함께 금융 수출 컨설팅을 하는 프로젝트인데, 여기 이제 19개 기업 중에 하나가 선정이 되면서 유니셈이라는 회사가 이제 그만큼 알려졌는데, 이제 유니셈이 사실은 반도체나 디스플레이 생산 공정에서 발생하는 유해가스 처리 장비, scrubber, 온도 조절 장비, chiller 등을 이제 만드는 기업이죠. 굉장히 그 필수 장비라고 봐야 되겠죠. 삼성전자, 하이닉스, LG 디스플레이, 그다음에 BOE 등의 이제 반도체 디스플레이 업체들의 장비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굉장히 핵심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정부 쪽에서도 그만큼 인정을 했다는 얘기겠죠, 기술력을. 그 다음에 이제 분기 실적이 최대로 기록이 되면서 2분기도 이제 주목이 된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1분기에 이제 776억 정도 매출이 달성한 이후에 2분기도 한 800억 정도 예상이 되고, 2018년, 2019년, 2020년보다 2분기 매출이 훨씬 그 2분기가 매출이 1분기 매출보다 적었었다. 그런 얘기가 항상 2분기 매출이 1분기 매출을 상회하는 것이 이제 주목할 만한 부분인데, 그전에는 항상 적었는데 이번에 많아졌다는 얘기가 나오겠죠. 비메모리 투자와 이제 그 환경 사회 지배구조 ESG죠. 예, 강화가 견인이 됐는데, 2분기 매출이 1분기 매출 상회한 이유는 우선 전방산업에서 반도체 쪽이겠죠. 국내 비메모리 반도체 파운드리 투자가 활발하기 때문이다. 삼성전자가 풀 베팅을 하고 있는 쪽이죠. 그 다음에 3분기에 사업계획에 잡혀있는 파운드리 장치 매출이 2분기까지 마무리되고 하반기에 이제 추가적인 장치 수주가 기대가 된다. 그 다음에 ESG 활동도 강화하고 있다. 유해가스가 다량으로 배출되지 않았던 일부 공정에서 배출량을 줄이기 위해 scrubber 적용 범위가 확대됐다. 아무래도 친환경이 또 중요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ESG의 E가 또 environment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만큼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올 매출이 한 2,700억 정도 상회할 것 같은데, 시장이 기대치는 2,570억이니까 120억 정도, 130억 정도 많다고 봐야죠. 연간 매출이 2,700억 상 2,726억으로 전망이 되고, 그 다음에 3분기에도 이제 비수기인데도 그 영향은 제한적일 것 같다. 그래서 반도체 전공정 장비 원활한 작동을 도는 scrubber, chiller, 요게 이제 전공정 장비 공급사보다 그동안 저평가를 받아왔죠. 근데 이제는 제대로 평가를 받아서 그만큼 주가가 또 업그레이드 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는 얘기겠죠.
그 다음에 또 보시면은 뭐 중요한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하반기 매출이 이제 그 아까 말씀드렸던 ESG 활동 강화로 인해서 수혜를 볼 것 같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scrubber나 이제 chiller나 이런 것들이 그 유해가스 배출량을 줄이기 위해서 이제 꼭 투입되는 장비인데, 그 다음에 또 온도를 제어하기 위해서 chiller도 꼭 필요한데, 요거 이제 다른 장비들에 비해서는 좀 그동안 이제 소외가 됐었죠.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친환경 관련해서 주목을 받게 되면서 앞으로 더 주목받는 기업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유니셈. 예. 제목 차트 보시면 일단은 좀 꾸준히 가는 모양입니다. 예, 가는 모양이고, 주봉 보시면 이제 한 단계 올라왔죠, 주가가. 예, 월봉 보셔도 마찬가지고, 이게 제가 보기에는 매출도 있지만은 ESG 영향이 상당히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ESG가 굉장히 최근에 주목을 받으면서 제가 보기에는 아무래도 그동안 소외됐던, 잘 잊혀졌던 기업들이 주목을 받는 게 아닌가 싶고, 그 부분이 이제 주가에 반영이 된다고 봐야 되겠죠. 꼭 주식이 그 정량적인 평가로만 평가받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굉장히 주목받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고, 더군다나 이 유니셈 같은 경우 재무구조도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그 투자를 많이 해야 되는 기업인데도 불구하고 유보율이 한 800%, 900% 가까이 되고, 부채비율이 30% 정도 되고, 그 다음에 기본적인 내용 자체가 굉장히 좋은 기업이고, 영업 활동도 꾸준히 하고 있고, 뭐 영업이익률이 꾸준히 두 자릿수 나오고 있는 기업인데다가 그 친환경적인 부분이 이제 부각이 되면서 주가가 이제 한 단계 슈팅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 최근에 가격대는 괜찮습니다. 뭐 좀 올라오긴 했는데 14,000원 전후에서 한번 매입하시는 전략 말씀드리고요. 근데 이런 종목에 보실 때 주봉으로 보면 이격이 많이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이거 어떻게 매매하시면 되냐면은 14,000원 전후에서 일단 일부 사시고요. 만약에 이 밑에 깨졌을 경우에 한번 제가 보기에는 한 13,000원, 2,000원 정도까지 살짝 눌림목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20일하고 60일 이격을 좁혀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그때 한번 더 추가로 매입하시는 전략. 만약에 안 내려가면 어떡하느냐. 안 내려가면 먼저 산 부분만 갖고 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꾸준히 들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앞으로 그 미래가 더 기대되는 기업이기 때문에 꾸준히 단기, 중기, 장기로 대응하셔도 되는 종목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 최근에 보시면 외국인이 좀 들어옵니다. 기관이 특히 좀 많이 사고 있죠. 꾸준히. 예, 수급도 좋기 때문에 주목받아야 될 기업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예, 오늘 유니셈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유니셈처럼 잘 알려지지 않았다가 친환경 관련해서 ESG 관련해서 이제 부각이 되고 있는 그런 기업들이 있습니다. 정량적 평가만으로 평가할 수 없는 그런 기업들이 있거든요. 그런 기업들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 들어가서 이름하고 전화번호 남기시면 그런 좋은 기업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